전부 다야.
킨드도 약간 좀 애매한 게 레벨 3이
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
늑대가 함께 가지.
레벨 3이 진짜 좀 애매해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동선이 이거 죽어. 지금 동선 그래서 블루 레드 작골로 가려고 그냥 첫 번째 바위게는 버리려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첫 바위게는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없다.
배고파, 배고파, 지루해. 쫓아, 쫓아, 쫓으라고.
이제 말 좀 통하네. 대잘대잘 랄랄라
플레이 듀오. 아, 네, 듀오 됩니다. 근데 지금 다인랭 중이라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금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카밀하고 케인 좋아해요. 그분은 좀 별로 안 좋아하고 케인, 카밀.
존재하지 않는 것만이 진정한 죽음이지.
자, 일단 레벨 3 코스로 들어갑니다. 첫 바위게는 뭐 어디 갔든 상관이 없어. 일단 버려. 레벨 3이 안 찍히기 때문에 저거 리신이 먹겠네. 이거를 잡아야지 이제 3캠프 3레벨이 돼요. 유일하게 지금 동선이 3캠프 3레벨이 여기만 남아있지.
걱정 마, 늑대. 앞으로도 많아.
지금 유일한 3레벨 코스. 유일한 3레벨 코스지 이쪽에.
살점이 내 손톱에 박혀있지.
위쪽 바위게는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고.
지금이야.
배고픔은 어떤 거야?
위에 바위게 계속 떠있네.
사라지는 법이 없지.
내일은 희망일 뿐 약속된 건 없어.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녀석들의
확인해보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미드도 좋고.
녀석들의 흔적을 쫓아. 내가
어라, 왜 위쪽 바위게 왜 계속 떠있지?
우린 언제까지 함께지?
톱리신 CS 20개 나랑 똑같네.
영원히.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은 다 무의미해.
오케이, 이러면 이제 리신 개망이죠. 이러면은 이제 리신 이제 레벨업 두 번 없어지지.
내게 돌아가라.
벌벌 떨어라. 더 신나게 쫓아가.
여기 애매한데? 아, 애매해. 알리님, 오버하면 안 돼요. 누가 봐도 갱각은 아예 없는데.
녀석들은 어떤 소리를 내지?
눈송이처럼 고요하지.
자, 현재 2kill 0death.
죽을 때까지 쫓아가 주마.
탈론 동선나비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블라디 만피.
숨을 쉬고 있다면
우릴 만나기 마련.
탑라인은 그냥 버려야겠다. 저거 보면 안 되겠다.
지금이다.
와, 근데 Kindred 클란 게 스택 쌓는 게 진짜 힘들어졌네.
두려움의 냄새가 난다.
와, 스택 쌓는 거는 졸라 노양심인데 이거.
우리의 표식을 지니면 모두 그렇게 되고 마는 거야.
와, 이거 또 너무 노양심으로 힘들게 시작되네.
우리가 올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첫 바위게를 버리고 시작하니까.
왜 미리 준비들을 안 하는 거지? 우린 꿈이 아니야. 그 꿈을 깨워줄게.
아, 이거 내가 먹었어 이거.
도망치는 것들은 다 내 거다.
이거 갱각이 좀 애매한데. 탈론이 은신이라.
삶이란 죽음을 인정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나이스! 오, 위험했다. 와, 진짜 위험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top라인이 끝났네. 큰일났네. 퀸이 020?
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
퀸 기민 안 되면 안 되는데.
늑대가 함께 가지.
우리한텐 상대가 안 되지.
당연하지.
아, 괜찮아요. 지금 성장 좋아가지고 이길 수 있어.
위대하건 초라하건
성장 괜찮아요.
끝나긴 말이야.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자들을 쫓기 마련이야.
아, 아이템은 이제 양나도끼의 루난으로 갑니다. 양나도끼 루난 소처사.
눈을 공격해 발로.
빨리 도망쳐. 기다리기 지친단 말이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를 도와줄 수가 없다 이게. 에이.
다음 녀석은 쉽겠는데.
아니면
아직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킨드 무적. 야, 진짜 무적으로 몇 번 사냐. 와, 근데 이즈알리, 오, 개 잘하는데?
벌을 두려워할수록 우린 더 강해지지.
와, 이즈알리 백업 보소.
해는 저물어 변하고 말지.
야, 백업 미치는데요, 이거.
먹을 걸로.
멋진 사냥이었어, 늑대.
자, 현재 9death 3kill. 퀸이 말려도 지금 되게 유리하다. 괜찮아. 퀸 빼고는 다 성장이 좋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퀸 빼고의 성장을 보면은 많이 유리하지.
녀석들이 도망친다.
결국 더 빨리 잡히겠지.
오케이, 이즈리얼 기한 취소할까 말까 했는데 취소를 해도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아서.
Top은 뭐 버리는 게 오히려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같은 추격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름다움은 사그러들기 마련. 그래서 아름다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성장이 끝난 킨드레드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성장이 얼마나 미쳤는데.
양 서둘러, 더 빨리.
양날의 루난 스택은 4stack 지금 5stack
추격이 끝났어.
걱정 마, 늑대. 앞으로도 많아.
사거리 75 증가.
저들의 눈엔 내가 어떻게 보일까?
양털에 쌓인 늑대.
올 것 같은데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양나도끼 가면 체력이 많아가지고 좀 잘 안 죽죠.
방어벽을 뚫고
끝장을 내주지.
이거 가면 체력이 많기 때문에. 특성 킨드는 직공이 짱이야. 킨드가 그 평타를 좀 많이 때려야 되기 때문에 킨드는 순간 데미지가 아니죠.
삶을 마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
그 오래 때려야 되지. 평타를 좀 많이 때려야지.
조용히.
전장의 신.
삶을 마치는 끝내라. 나는
나이스.
누로 돌아가라.
그래도 나름 킨드의 사기성이 나왔다, 이번 판은. 킨드가 뭐 초반에 뭐 스택 쌓기가 되게 어려운 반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민한 불이, 아니에요. 킨드 끈질긴 사냥꾼 이거 반응 그 발동 조건 개 좋아가지고, 아니 돌발이격의 발동 조건이 되게 좋아서 점프 뛰면 돌발이격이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쟤. 끈질긴 사냥꾼은 킨드 유일한 단점은 아니고 킨드의 단점이 이속이 너무 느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Kindred 단점 중에 하나가 이속이 좀 많이 느려. 근데 그거를 이제 이속을 좀 커버를 쳐야 돼. 이거는 버려야 되네.
숨을 쉬고 있다면
우릴 만나기 마련.
이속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325. 기본 이속이 좀 약간 많이 최악이에요. 약간도 아니고 되게 많이 최악이라. 많이 최악이라 지금 434거든.
평온하게들 가고 있니?
플러스 109.
공주인 채 쫓아가자.
자, 현재 8stack. 야, 공격 사거리 추가 100이야 지금. 사거리 좋네 지금. 거의 캐틀급이네.
우리한테 상대가 안 되지.
당연하지.
지금 거의 케이틀린 급으로 나오고 있어요. 잠깐만, 나 궁 켰는데? 아, 소라카 침묵 맞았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씨. 궁극기 안 켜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라카 침묵 걸렸네.
옛날에 창백한 얼굴에 검은 머리를 한 여인 남자가 있었어.
별의 균형. 아, 궁 타이밍 진짜 좋았는데 방금.
만날 수밖에 없는 운명인데 다들 피할 거고.
타이밍 자체는 예술이었는데. 에이.
그래서 전부 쫓아가나.
도끼로 스스로를 반으로 갈랐어.
늘 친구와 함께 있으려고.
그래, 늘 함께 있으려고.
우리 치간 갈 사람 누구 없나요?
존재하지 않는다는 진정한 죽음이지.
오리아나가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지금 공격 사거리가 이제 600. 패시브 때문에 100이 증가했죠 지금.
놈들의 살점이 내 손톱에 박혀있지.
패시브 덕분에 공격 사거리 좀 많이 증가했고, 이런 거 잡으면 이제 사거리가 증가해요. 이거 잡으면은 이게 띵 소리 나거든.
표식을 거두어주지.
다른 곳에도 남겨야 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9stack.
편이고
아이고 알리님, 이거 이분 알리 하면 안 된다. 이분 픽살이 너무 많이 내네. W 픽살이 볼 때마다 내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웃다가
비명을 지르고 도망가겠지.
춤추다가
이거 터트리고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삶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당황하지 마.
소라카. 아, 엣지만개 hi. 이번에 Kindred 내 버프 받았어요.
내일은 희망일 뿐 약속된 건
아, 아니 지금 다인랭 하고 있어. 같이 하고 싶으면은 서폿으로 껴줄게.
가볼까, 늑대?
다음 아이템 이제 수호천사.
한번 도망쳐 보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킨드 지금 사기됐죠?
숨을 수 없어.
왜 다들 애쓰는지.
서폿 말고는 안 돼 지금.
늑대가
놈들을 짓밟자.
얘가 그 집중 공격이 진짜 잘 나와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은 다 무의미해.
집공률 그 되게 잘 나오는 애 중에 하나. 오, 위험할 뻔. 탈론 요우무 드라사르. 야, 근데 요우무 드라사르 맞았는데도 안 죽었어, 킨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우무 드라사르 훗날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늑대가 처단하지.
어, 뭐야? 오이씨, 개깜놀.
승리.
아이, 가브리님 안녕하세요. 초반에 그 레벨 3, 그 초반에 뭘 해도 일단 애매하긴 하다. 그 초반 단계만 좀 넘기니까 지금 뭐 되게 좋은데, 초반에 그 문제, 그 숙제를 풀어야지.